안녕하세요. 이번 곡은 에릭남 소미의 유후입니다. 기본적인 코드는 C, 여기서 D 마이너, D 마이너는 보통 1, 2번 줄 같이 잡고 2번 프렛에서 3번 줄 잡는데 여기서 저는 이렇게 1, 2번 손가락 같이 잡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A 마이너 7, 그 다음에 F 메이저 7은 2번, 3번, 4번. 위에 줄은 mute 혹은 뭐 F를 베이스로 잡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노래는 C, D 마이너 7, A 마이너 7, F 메이저 7을 갖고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연주해요. 하나, 둘, 쉬고. 자, 요 mute는 왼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오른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왼손 mute는 이렇게 접어주고요. 자, 오른손 mute는 하나, 둘, 둘, 하나, 둘, 아니, 쉿, 쉿. 그러니까 세 번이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여기서도 D-7에서 예, 떼고 그 다음에 A-7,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3번 프렛 2번 줄 F 메이저 7은 아래로 한 번만. 둘, 셋 하면서 꿍 하고 내려오죠. 6번 줄 치면서 내려옵니다. 하늘에서도 달랐었으니까. 자, 그 다음부터는 나오는 코드 G sus4, G에서 1번 손가락 2번 줄 G sus4, 그 다음에 A-7은 새끼손가락은 그대로 잡고 있는 상태에서 A-7, 여기서 다시 C, 새끼손가락 그대로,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F 메이저 7 잡았던 포지션으로 그대로 잡고요. 새끼손가락은 그대로 F add 9. 자, 봄이 오는 소리 짠짠짠 짠. 자, 기본적인 리듬은 짠짠짠 짠짜잔짠 짠짜자 짠짠짠 짠짠짜잔 짜잔 딴짠짠 짠짜자자잔 짜자잔짠짠 짠짜자자잔 짜잔인데, 이거를 치실 때는 너무 정직하게 이렇게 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약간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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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쳐주시면 조금 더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정직하게 그냥 하나 둘 셋 A-7 C C C F C sus4 A-7 C C C. 여기서 G on B는 자, 새끼손가락 그대로 붙인 상태에서 여기 베이스만 B 베이스로 2번 프렛에서 5번 줄. 너와 벤치에 앉아서 이어폰을 건네면 D-7 아래로 한 번만. 그 다음에 F F 샵 G 1 2 3 샵 G 이렇게입니다. 이 봄을 같이 내 난 너겠죠 예저 하늘. 자, 이런 식이고, 다른 부분이 있다면 너와 함께 다 듣고 그 뒤쪽 부분에 D 마이너 이런 부분이 있어요. D-7은 5번 발에 여기서 A-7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E-7은 여기서 하나 둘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 major 7은 3번 발에 그대로 내려가신 상태에서 여기서 A major 7이니까 4번에 3번, 5번에 2번과 4번. 그 다음에 A-7은 여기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5번 발에 위로 위로 올려서 잡고요. 그 다음에 7번에 5번 줄. 그래서 리듬은 짜라라 짜자자자자 해줄 거라고. 뒤에 부분은 똑같이 이어지고요. 그래서 아마 특별하게 다른 부분은 여기 D minor, C major, A minor 7 이 부분이고요. 제일 마지막 좋은 기억, 아니 C major, 좋은 기억이 돼 A minor 7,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지는 거 여기만 다르고요. 이렇게 연주하시면 됩니다.